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십팔 년 유월 십칠일 일요일입니다. 저는 지금 인천광역시 계양산 둘레길 등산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니야. 핸드폰이 여기 막혀 있는데 어떻게 찍혀? <laughs> 네. 아, 오늘 일요일을 맞이하여 아, 계양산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 우리 집사람과 또한 손종수, 아, 친구 부인과 손종수와 이렇게 넷이서 계양산 둘레길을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
라면도 가져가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물도 좀 가져가는데.
아니, 손종수 친구는 벌써 갔어, 앞에?
예, 예.
아이고, 아, 보이지 않게 갔네? 어디 이렇게 빨라?
오, 무슨 저런 산만 다니는 사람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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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둘레길이라도 이게, 예, 여기는, 아, 밤나무하고 참나무, 아, 아, 가 가장 많이 있는 곳, 계양산 둘레길 중에서도 참나무와 밤나무가 제일 많은 곳을 현재 지나고 있습니다. 천지가 상수리 나무입니다. 앞을 봐도 뒤를 봐도 도토리 나무와 상수리 나무로 가득 차 있는 계양산 둘레길. 모처럼 아, 집사람과 또한 가까이 살면서도 서로 못 만났던 고등학교 아, 동창 친구 손종수 친구를 우연히 만나 함께 등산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 밑에 솔밭길에서 아, 점심을 집에서 간단하게 가져온 빵과 음료수, 과일 등을 아, <laughs> 아, 여기 옆에 지금 갑자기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손종수 친구입니다. 아. <laughs> 숲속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손종수 친구와 함께 계양산을 등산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단법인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황선기입니다. 국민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늘 기원드리면서 쌀이나무 꽃을 잠시 보여드렸습니다만은 계양산은 지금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서 등산하고 있고, 또 숲속에서 때가 점심시간이 돼서 시장길 달리기 위해서 먹고 있습니다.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황선기가 잠시 영상에 계양산의 등산로 풍경을 담아봤습니다. 오늘도 국민 모두가 건강하시고 활기차고 건강한 일요일이 되어주길, 되어주시길 바라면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황선기였습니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laughs> 황선기였습니다.